단비 소리뉴스 마흔 번째 이야기, 취약층 쪄죽는 사회 막으려면. 기후위기로 극단적 날씨가 잦아지면서 온열질환 등 폭염에 희생되는 취약계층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녹색당 정책위원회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 서울시 종로구 통인동 참여연대 아름드리홀에서 폭염 정책 토론회를 열고 건설 노동자, 노숙인, 이주민, 쪽방주민 등 사회적 약자 보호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지현영 변호사, 전재희 민주노총 전국건설노동조합 노동안전보건실장, 정동원 민주노총 쿠팡물류센터 지회 동탄분회장, 이동현 홈리스행동 상임활동가, 김희찬 지구인의 정류장 상임활동가, 하상목 전 응급의료센터 간호사, 이치선 녹색당 정책위원장 등이 발제자로 참여했습니다. 청중 사십여 명이 세 시간가량 진행된 토론회에 함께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덮치는 무더위와 물난리. 김찬휘 녹색당 공동대표는 토론회에 앞서 인사말을 통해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서울 관악구 신림동 반지하 주택에서 발달장애인 가족이 물난리로 숨진 사고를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폭우, 폭염 등으로 나타나는 기후위기는 불평등의 구조와 닮아 있습니다. 오늘 토론회가 현장에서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함께 대안을 찾아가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토론회 일부 발제를 맡은 지현영 변호사는 이천이십일 년 국가인권위원회의 기후위기와 인권실태조사 결과 응답자 천오백 명 가운데 구십삼 점 칠 퍼센트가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있었으며 기후변화 체감 계기는 폭염 강도 및 일수 증가가 약 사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고 소개했습니다.
고령화, 일 인 가구 증가, 소득 양극화 등 사회 경제 구조 변화에 적응 능력이 낮은 약자에게 폭염 위험이 집중될 수 있습니다.
그는 미국 시카고시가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무더위로 한 달 동안 칠백여 명이 사망하는 사태를 겪은 후 폭염에 고립된 노인을 추적해 연락하는 시스템을 개발한 것을 모범적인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지 변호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히 중앙정부 중심의 하향식 폭염 대책에는 한계가 있으므로 지방자치단체 중심의 현장 모니터링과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토론회 이 부에서 전재희 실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폭염은 건설 노동자를 사망재해로 몰아넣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휴게실, 화장실의 개수와 크기, 위치에 대한 규정을 구체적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폭염 대책이 공염불이 되지 않도록 법제화해야 돼요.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여름철 폭염으로 숨진 노동자 스물아홉 명 중 스무 명이 건설 현장에서 나왔습니다. 전 실장은 시간에 쫓기는 작업 환경, 부족한 휴식 시간 및 편의시설 등을 취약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정동헌 분회장은 건축법상 창고에 해당하는 물류센터 건물은 단열이 안 돼 폭염에 취약하고 택배 물건과 선반에 둘러싸여 환풍이나 환기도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물류센터 구조상 환기와 환풍에 취약합니다. 칠월에는 삼십삼 도까지 올라가요. 습도는 육칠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푹푹 찌죠. 회사가 선풍기, 에어서큘레이터, 얼음물, 아이스크림 같은 걸 제공하기는 하는데 큰 도움은 되지 않아요. 정말 필요한 건 에어컨 설치, 유급 휴게 시간, 휴게 공간 이런 거죠.
노숙인, 쪽방 주민, 이주 노동자에게 잔인한 여름.
노숙인에게 폭염나기는 머물기 위한 사투입니다.
이동현 활동가는 여름이 특히 노숙인에게 잔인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주요 전철역을 관리하는 철도공사에서 그늘 같은 공간을 노숙인이 이용할 수 없게 통제하고 있어 이들이 폭염 더위에 그대로 방치된다는 것입니다. 서울역의 경우 이천십일 년 노숙인 퇴거 조처 이후 노숙인이 역사를 이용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서울 중구청은 코로나십구 이후 노숙인이 나무 그늘에 긴 의자에 누울 수 없도록 서울역 인근 나무와 화단을 없애기도 했습니다. 서울시는 여름철 노숙인, 쪽방 주민 특별보호대책으로 에어컨을 설치한 무더위 쉼터를 제공하고 있으나 이는 노숙인 시설 열 개소, 전체 쪽방 주민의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정도에 불과하다고 이 활동가는 말했습니다. 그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취임식 당일 노숙인 쪽방 주민을 위한 삼 대 지원 방안으로 건물별, 층별 에어컨 백오십 대 설치와 추가 전기요금 지원 등을 약속했지만 전체 쪽방촌 주민의 절반에 못 미치는 수량이라고 말하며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프로그램식 폭염 대책으로는 홈리스들이 겪는 고통을 해소할 수 없습니다. 임대주택과 같은 주거 대안이 함께 마련돼야 합니다.
김희찬 활동가는 비닐하우스는 집이 아니다 영상을 청중에게 보여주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국내 농촌에서 이주 여성 노동자가 겪는 노동권 침해, 성폭력 피해, 열악한 주거 환경 등을 고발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는 비닐하우스 등 사람이 살기 힘든 곳을 임시 주거시설로 인정하는 정부의 이주노동자 대책을 비판했습니다. 하상목 전 응급의료센터 근무 간호사는 더위에 취약한 노인을 걱정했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오 년간 온열질환 응급실 사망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칠십 대 노인이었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얼어 죽는 사회에서 쪄 죽는 사회로 변하고 있습니다. 팔십 대가 고독사로 발견되는 사례가 있어요. 지역 사회에서 커뮤니티를 통한 돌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책적 개입이 중요합니다.
건설 물류노동을 고열 작업에 포함해야. 이어진 라운드테이블에서 이치선 녹색당 정책위원장은 발제를 통해 고온 현장 노동자를 위한 정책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규칙을 개정해야 합니다. 건설 노동자나 물류센터 노동자가 한 일을 고열 작업에 포함시켜야 해요.
사업주는 산업안전보건법 규칙에 따라 고열작업 노동자가 고온으로 인한 건강장애를 입지 않도록 예방해야 합니다. 고열작업은 작업 장비가 고열을 발생시키는 작업에 한정됩니다. 건설 노동이나 물류센터 노동자는 무더위에 취약하지만 고열 장비를 쓰지 않기 때문에 보호받지 못합니다. 이 위원장은 폭염에는 노동자가 일하지 않을 권리를 법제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폭염 상황에서 작업 중지를 법제화하기 위해 산업안전보건법 제칠십 조에 명시된 태풍, 홍수 등 악천후라는 조건에 폭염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또 적절한 온도에서 노동할 권리를 지킬 수 있도록 최고온도법을 제정해야 합니다.
쪽방촌 대책으로는 공공이 주도해 쪽방촌을 매입한 뒤 친환경 방식으로 리모델링하는 공공주도 주거단지 그린 리모델링 사업과 주민 조직을 강화해 공동체가 돌봄의 부담을 나누는 서로 돌봄 시스템 구축 방안을 설명했습니다. 이주 노동자에 관해서는 기숙사 시설 기준을 제정하고 주거비 부담을 낮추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취재의 유지인, 녹음의 박세은, 곽재화, 김현재, 박현석, 이채현, 전나경, 최원석, 홍성민, 편집의 최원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단비 소리뉴스였습니다.